인천시가 22일 전국 푸드뱅크에서 배부하는 기부물품을 일괄 수령하여 인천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인천시 군구 푸드뱅크 마켓에 배부했습니다. 기부식품 제공사업은 식품 제조 유통기업 및 개인으로부터 여유식품 및 생활용품 등을 기부받아 식품 생활용품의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결식아동, 홀로 계시는 어르신, 재가 장애인 등 우리 사회 저소득계층에게 식품을 지원해주는 사업인데요. 전년도까지는 전국 푸드뱅크의 물량 배분 통보에 따라 기존 푸드뱅크 마켓 25개의 종사자가 대전중앙물류센터 등에서 각각 수령하게 되면서 종사자들이 주 1회 이상 장거리 운전을 해야 하는 위험 요소를 가지고 있었으며, 1인 사업장인 푸드뱅크 마켓 종사자의 평균 3시간 이상 업무 공백으로 인한 매장 운영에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이를 개선하기 위해 인천시에서는 2018년 신규 사업으로 화물 운송을 위한 대형 화물트럭 임차비 및 지게차 대여비를 편성해 광역센터에 지원하고, 지방에 위치한 물류센터에서 인천시 물량을 일괄 수령해 기초사업장으로 배부함으로써 종사자의 처우 개선은 물론 기부식품 등 제공사업의 활성화에도 기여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됐습니다.
지방에 있는 물류 창고에 저희가 다녀오게 되면 시간적인 손실이 많았는데 이 남는 시간을 저희 지역 주민 이용자들을 위해서 서비스의 질을 높이는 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배부된 물량은 전국 푸드뱅크에서 인천시로 배분되는 LG생활건강의 약 4천만 원 상당 생활용품으로 각 군구의 긴급지원 대상자 등 저소득층에게 배부됨에 따라 기부자에게는 나누는 기쁨을, 이용자에게는 내일의 희망과 행복을 전할 수 있게 됐는데요. 도움의 손길을 기다리는 많은 저소득계층에게 이번 기부물품 배부가 조금이나마 힘이 됐길 바랍니다. 온통인천 뉴스 이지은입니다.